네, 안녕하세요. 친절한 마음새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반짝반짝 프리큐어 아라모드의 큐어 파르페 변신 애니멀 스위츠 세트입니다. 일단 이 제품은 반짝반짝 프리큐어 아라모드에서 큐어 파르페가 변신할 때 사용하는 애니멀 스위츠, 그리고 애니메이션에서 다른 프리큐어들과 함께 만드는 펭귄 빙수 애니멀 스위츠, 이렇게 두 개가 한 세트로 구성된 애니멀 스위츠 세트입니다. 여담이지만 이 큐어 파르페 애니멀 스위츠 세트가 저에게는 좀 나름의 의미가 있는데요. 바로 제가 처음으로 이제 직구로 구입한 아이템이에요. 제가 2018년부터 이제 일본판 완구들도 구하고 싶다는 조금 콜렉터의 욕심이 <laughs> 생겨서 직구를 해야겠다 결심을 했는데요. 구매 대행을 한번 이용해 보자 싶어서 구매 대행 사이트에서 프리큐어 완구들을 이렇게 구경하다가 이게 당시에 5,000원인가 7,000원인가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판매가 되고 있더라고요. 처음 해외 구매를 하는 거니까 혹시라도 발생할 그런 문제를 대비해서 리스크가 적은 저렴한 제품인 이 파르페 세트를 구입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다행히 아무 문제 없이 이렇게 해외 구매를 하게 되었고, 지금 집 앞 편의점 마냥 이렇게 <laughs> 해외 구매를 하는 <laughs> 제가 되었습니다. 네, 서론이 좀 길었네요. 네, 박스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애니멀 스위츠 세트인 만큼 이렇게 간단하게 포장이 되어 있어요. 프리큐어 아라모드 로고가 있고, 여기 이제 애니멀 스위츠 두 개가 들어있다. 이 로고가 써있고, 이쪽에 이렇게 큐어 파르페의 변신 일러스트가 있고요. 박스가 이렇게 투명하게 되어 있어서 이렇게 애니멀 스위츠 두 개가 다 보이도록 되어 있어요. 여기 애니멀 스위츠 이름도 이렇게 써 있는 것 같아요. 뒷면에 이제 구성품하고 주의사항 그런 게 써 있고요. 네, 특별한 거는 없습니다. 그러면 곧바로 개봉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박스를 개봉하면 애니멀 스위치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파르페의 변신 애니멀 스위치인 페가수스 파르페입니다. 이렇게 페가수스 모양을 한 파르페를 표현한 것 같고요. 이렇게 무지개로 도색이 되어 있습니다. 디테일은 프리큐어답게 굉장히 좋고요. 특이하게도 이 파르페는 접시가 이렇게 투명하게 되어 있어요. 별 파츠가 청록색이 하나 있고요. 바닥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펭귄 빙수입니다. 뭔가 진짜 얼음 같은 느낌을 잘 표현한 것 같아요. 위쪽에 이렇게 별보석이 박혀 있고요.
그리고 펭귄 빙수도 아까 파르페처럼 접시가 투명하게 되어 있는데 아래쪽은 이렇게 투명한데 위쪽을 이렇게 하얀색 무광으로 도색을 해놨더라고요. 투명이었어도 예쁠 것 같은데 왜 도색을 했을까 궁금합니다. 그러면 곧바로 스위치 팩트와 연동을 해보겠습니다.
스イーツパスタ。
먼저 페가수스 파르페.
キュアラモードデコレーション。パフェ。夢か。キュアパルフェ。出来上がり。キラキラプリキュアアラモード。ボールを。キラキラキラルキラキラル。
자, 다음은 펭귄 빙수.
アニマルスイーツ。キラキラプリキュアアラモード。とっても冷たくて美味しいね。
이게 끝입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큐어 파르페 변신 애니멀 스위츠 세트를 살펴봤는데요. 일단 퀄리티 자체는 정말 프리큐어 완구답게 예쁘고 귀엽게 나온 것 같아요. 또 페가수스 파르페를 스위치 팩트와 연동하면 큐어 파르페의 변신 멜로디가 나와서 그것도 재밌었고요. 다만 아쉬운 거는 요 펭귄 빙수인데요. 생각보다 스위치 팩트에서 별다른 기믹이 없어서 조금 <laughs> 아쉬웠던 것 같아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